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제이오, 네, 십육 일 상장이죠. 네, 한국투자증권이고요. 어, 네, 과연, 네, <laughs> 수익을 줄지. 네, 일단 기본적으로 네, 청약 건수가 네, 한 구만 건 정도 들어왔고요. 어, 경쟁률은 백사십이, 증거금은 일조가 좀 안 되는 구천이백육십억 정도 들어왔습니다. 어, 청약 전에 유통 가능 비율이 이십사 점 오팔 퍼센트였고요. 네, 기관 확약이, 수요예측 확약이 사 점 삼사 퍼센트 나왔죠. 네, 빨주비가 그때 당시에 영 점 일팔이 나왔었는데, 네, 공모가 만 삼천 원에 총 주식수 삼천백삼십만 주 정도 되죠. 시가총액은 사천억, 네, 사천백억이 좀 안 되는 금액입니다. 조금 덩치가 커 보이죠. 네. 어, 기관 의무보유 확약 수량이 칠십만 주 정도 잡혔고, 네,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확 올랐죠. 이십팔 점 삼공 퍼센트까지. 네, 미확약이 칠십일 점 칠공 퍼센트고요. 유통 가능 주수가 칠백육만 주, 네, 구백십칠억, 네, 구백이십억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유통 가능 비율이 조금 줄어서 이십이 점 오삼 퍼센트. 네, 이게 많이 올라갔죠. 네, 기관 의무 보유 확약이 확 올라가는 바람에 어, 전체적으로 빨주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. 네, 일 점 이오육까지 나왔고, 음, 참고로 빨주비는 제가 만든 수치고요. 네, 이거 나누기 이거죠. 네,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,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좋죠. 그러니까 당연히 빨주비의 숫자가 높을수록 네, 수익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. 단순히 유통가능 비율이 낮은, 아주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. 아주 낮은, 낮은데 기간 확약도 아주 낮아버리면은 네, 빨주비가 낮게 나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실제 기관이 이 주식에 대해서 생각하는 바를, 어, 숫자적으로 좀 표현한 수치고요. 네, 어, 공모가 만 삼천 원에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수치면은 이만 육천 원 공모가의 더블 전후에서 네, 시가가 형성되지 않을까, 네, 보여집니다. 네. 물론 조금 걸리는 게, 네, 시가총액이 좀 크다는 거. 네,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 좀 낮은 시가총액이, 어, 잘 갔던 그런 거보다는 좀 크다는 거. 뭐 이게 커가지고 좀 부담스러워서 안 간다, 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사천억밖에 안 돼요. 사천억. 네, 이런 그런 논리면은 엘지 엔솔이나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나 그런 거는 어, 상장하자마자 바로 하한가 몇 번 가야 되죠. 네. 어, 최근 몇 년간 네, 빨주브이 수치가 네, 일 점 육팔에서 일 사이의 종목들이죠. 유일하게 손실이 났던 종목이 크래프톤밖에 없죠. 이때 당시에는 너무 뭐 공모주 분위기가 사실 좋았는데 크래프톤이 너무 고평가돼서 올라왔다는 뭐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 그때 저는 청약을 안 했고요. 일 점 이육이면 대략 이 정도 위치가 되는데, 위치면은 거의 다 따상 터치, 뭐 수익을 적게 줬던 거는 에이치케이엔 이노에 있었는데 뭐 이것도 수익을 내고 팔았었죠. 이거 배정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, 네. 하여간 기간 의무 확약이 한 이십 퍼센트 중반, 네, 유통 가능도 이십 퍼센트 중반이라는 건, 네, 나쁜 수치가 아닙니다. 대단히 좋은 수치고, 하여튼 뭐 시가총액이 조금 규모가 있어 보이지만, 네, 가려면 가죠. 시가가 이 정도 근처에서 형성된다 그러면은 뭐 시나리오상으로 베스트고요. 공모가와 이백만 원, 아, 이백 퍼센트 사이에서 네, 결정이 된다 그러면은 심리적으로 매도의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죠, 사실상. 네. 하여튼 내일 분명하진 않는데 한 구십팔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네, 분명히 수익을 줄 겁니다. 네. 그렇게 확신하고 있고, 혹시나 아니라 그러면은 다 바보인 거죠. 네. 하여튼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 여섯 종목 연속으로 거의 뭐 따상 터치, 따상상 뭐 이렇게 가는 분위기라 가지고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. 최한 분들 내일 매매 잘 하시고 너무 혹시나 낮게 시작한다 그래도 실망할 필요 없고요. 네, 이만 육천 원 전후에서 아마 시작하지 않을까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